이 울타리 위험하니까 조심해.
목표 출현. 모두 경계하도록. 준비, 기포!
랜스 전투 준비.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빛을 내지. 난 나를 위해 싸울 거야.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
관통!
반딧불 별바다를 불태우리. 이 몸이 나서는데 진리가 있겠어?
병세가 심각하네. 괜찮아.
도망가면 안 돼! 또 때리게! 싸우기 위해 살고 살기 위해 싸운다.
지장 없어. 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 내가 수호하지. 진영 균열!
얌전히 서 있으면 축복을 줄게.
<laughs>
별바다를 불태우리. 도망가면 안 돼! 내 차례야. 이 몸이 나서는데 진리가 있겠어?
말을 듣지 않으면 나쁜 어린이 한 점 툭 차.
공격 개시!
또 때리게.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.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. 흑!
셋. 준비 완료. 준비. 기포.
도망가면 안 돼!
반딧불이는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빛을 내지. 난 나를 위해 싸울 거야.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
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
난 나를 위해 액션 포 잘라! 얌전히 서 있으면 축복을 줄게.
열 균열! 이제 안 아프지?
고마워. 계속 싸울게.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 했네. 이 몸이 나서는데 지위가 있겠어? 또 때리게. 도망가면 안 돼! 이건 단순한 전투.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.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. 흑!
생명의 충격을 느껴봐.
얌전히 서 있으면 축복을 줄게.
공격 개시!
또 때리게.
랜스, 전투 준비. 약자를 돕는 강자. 한 점 푹 자.
전장에 합류한다. 준비. 기포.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빛을 내지. 난 나를 위해 싸울 거야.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
때맞춰 온 것 같네. 조그만 성의일 뿐이야. 신경 쓰지 마.
고마워. 계속 싸울게. 액션 포 잘라! 도망가면 안 돼!
또 때리게?
주사 맞을 시간. <laughs>
반디, 아이고. 물자가 넉넉하네. 흔치 않은 일이야.